안녕하세요. 몽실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어, 어제 새벽에 시골에 내려왔는데요. 일정이 있어가지고 많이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 지금 이제 영상을 올려보려고 이제 찍어 봅니다. 어, 지금 시골집에 와서 잔디에 비가 많이 안 와서 잔디에 풀은 많이 자란 게 없어서 음, 조금 잘라줬고요. 지금 막 이제 앵두나무에 앵두를 와, 다 따가버렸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나무가 두 그루 있었는데 누가 앵두를 다 따갔어요. 그래서 앵두가 이렇게 뭐 하나 이렇게 어, 이렇게 보여요. 그런데 이제 보리수는 아마도 지난주에 앵두를 따갖고 보리수는 이제 덜 익어서 안 따갔나 봐요. 그래서 제가 딸 수 있는 우리 집인데 누가 들어왔다가 앵두를 따갔을까요? 뭐 맛있게 드셨으면 됐는데 다음부터는 따가지 말라고 얘기해주고 싶네요. 보리수는 이렇게 어, 많이 익었어요. 어, 앵두는 새가 따가렸으니 하고 생각하려고요. 그래서 보리수는 지금부터 따보려고 해요. 따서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올려놓을 볼게요. 앵두, 보리수를 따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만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몽실이었습니다.